배고파요. 배고파요.
我腹肚枵。我腹肚枵。
배불러요. 배불러요.
我食飽矣。我食飽矣。
테이블 예약 벌써 했습니다. 테이블 예약 벌써 했습니다.
我有訂位。我有訂位。
음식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? 음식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?
上好食的是啥？敢會使介紹一下？上好食的是啥？敢會使介紹一下？
메뉴판 좀 주실래요? 메뉴판 좀 주실래요?
メニュー予我看一下好無？メニュー予我看一下好無？
주문해도 될까요? 주문해도 될까요?
我欲點菜。我欲點菜。
을 주문하고 싶어요. 을 주문하고 싶어요.
麻煩你予我。麻煩你予我。
물 좀 주시겠어요? 물 좀 주시겠어요?
麻煩你提一杯水予我。麻煩你提一杯水予我。
맥주 한 병 주세요. 맥주 한 병 주세요.
請予我一罐秘魯。請予我一罐秘魯。
칵테일 한 잔 주세요. 칵테일 한 잔 주세요.
請予我一杯雞尾酒。請予我一杯雞尾酒。
나이프 좀 주시겠어요? 나이프 좀 주시겠어요?
麻煩你提一支刀仔予我。麻煩你提一支刀仔予我。
채식주의자입니다. 채식주의자입니다.
我是食菜。我是食菜。
에 알레르기가 있어요. 에 알레르기가 있어요.
我對過敏。我對過敏。
음식에 견과류가 들어있나요? 음식에 견과류가 들어있나요?
內面敢有含土豆、杏仁、腰果遐个？內面敢有含土豆、杏仁、腰果遐个？
매운 음식을 좋아합니다.
매운 음식을 좋아합니다.
我愛食鹹。我愛食鹹。
조금 맵게 해주세요. 조금 맵게 해주세요.
愛小可鹹。愛小可鹹。
안 맵게 해주세요. 안 맵게 해주세요.
莫鹹。莫鹹。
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請沓沓仔用。請沓沓仔用。
정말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
有夠好食。有夠好食。
계산서 좀 갖다 주실래요? 계산서 좀 갖다 주실래요?
結數。結數。
신용카드 사용해도 될까요? 신용카드 사용해도 될까요?
敢會使擄信用卡？敢會使擄信用卡？
영수증 좀 주시겠어요? 영수증 좀 주시겠어요?
麻煩你予我一張收據。麻煩你予我一張收據。
당신은 초대되었습니다. 당신은 초대되었습니다.
有欲招你喔。有欲招你喔。
거스름돈 챙기세요. 거스름돈 챙기세요. 거스름돈 챙기세요.
免找。免找。
무엇을 먹는 것을 좋아하나요? 무엇을 먹는 것을 좋아하나요?
你較愛食啥物？你較愛食啥物？
제가 계산하겠습니다. 제가 계산하겠습니다.
我來付。我來付。
이 근처에 괜찮은 식당을 추천해 주실래요? 이 근처에 괜찮은 식당을 추천해 주실래요?
你會使介紹附近好食的餐廳嗎？你會使介紹附近好食的餐廳嗎？
초콜릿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초콜릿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
我無愛食巧克力。我無愛食巧克力。